이 라 교육운영 특색사업 계획 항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입니다. 해당 항목의 공시기관은 초, 중, 고, 특 각종 학교입니다. 분교장은 제외 처리하고 본교에서 통합하여 공시합니다. 방송통신 중 고등학교는 학교에 따라 선택적으로 운영하는 경우 선택 입력합니다. 공시 시기는 매년 사월로 연 일 회 공시합니다. 사월 공시 자료 기준일은 당해 학년도 사월 일일이며 공시 내용은 주요 정책 사업 지정 운영 현황, 주요 정책 사업 및 기타 교육운영 특색사업 운영 계획입니다. 해당 항목은 일. 분교장이거나 이. 그 외 해당 공시 항목에 대해 입력할 내용이 없는 학교의 경우 제외 사유 작성 후 제외 항목으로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외 항목 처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총괄 업무 담당자가 일. 공시 항목 관리, 기준정보관리, 제외 항목 관리에서 제외 사유를 작성하고 제외 처리 후 이. 작성자가 공시자료 관리, 공시자료 등록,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제외 확인을 반드시 합니다. 삼. 공시자료 관리, 공시자료 마감, 제출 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제외 처리된 항목을 마감하여야 확인자 마감 및 총괄 업무 담당자가 마감이 가능합니다. 작성자인데 학교 정보 공시 및 공시자료 관리 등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학교 업무 분장관리 담당자분께 학교 정보 공시 작성자 권한을 부여받으시길 바랍니다. 공시 자료 입력 방법입니다. 일. 공시자료 관리, 공시자료 등록, 자료 등록 메뉴에서 공시연도, 공시차수를 선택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화면 왼쪽 메뉴 공시 항목에서 이 라 교육운영 특색사업 계획을 선택합니다. 이. 만약 공시 항목이 조회되지 않는다면 총괄 업무 담당자분께 공시 항목 관리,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작성자로 정확하게 지정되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 주요 정책 사업 지정 운영 현황은 교과교실제, 자율학교, 수준별 수업에 대해 주요 정책 사업으로 지정되어 운영 또는 운영 예정 여부를 O 또는 X로 입력합니다. 주요 정책 사업 지정 운영 현황 선택 시 교과교실제, 자율학교, 수준별 수업이 모두 X일 경우 주요 정책 사업의 파일 탑재 입력 화면이 비활성화됩니다. 주요 정책 사업 내용 안내에 대해서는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요 정책 사업 지정 운영 현황 선택 시 사업 선정연도가 아니라 운영연도 기준으로 O 또는 X 선택합니다. 또한 초등학교는 교과교실제를 운영하지 않으므로 초등학교에서는 교과교실제 입력셀은 보이지 않습니다. 자율학교, 초중 고등학교 대상, 은 고등학교의 하위 종류인 자율고, 자율형 공립고, 자율형 사립고와 다른 개념이므로 자율형 공립고, 자율형 사립고는 자율학교에 포함되지 않으며 자유학기제 운영학교도 자율학교와 다른 개념입니다.
사. 주요 정책 사업은 주요 정책 사업으로 지정 운영되는 사업의 운영계획서를 탑재해 주셔야 합니다. 계획서 작성 방법은 사업명, 사업 내용, 기대효과 등을 포함하여 사업별로 작성하고 교과교실제는 선진형과 과목중점형 운영 유형으로 구분됩니다. 자율학교는 지정기간 및 분야, 자율학교 교육과정 편성표, 학교원장 등을 포함하여 자율학교 운영계획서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준별 수업은 수준별 수업을 실시하는 대상 학생 및 교과 운영 방법 등을 포함하여 계획서를 작성하고 교과교실제와 함께 운영할 경우 교과교실제 및 수준별 수업 내용이 포함된 한 개의 계획서로 탑재가 가능합니다. 파일 탑재하는 방법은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파일을 탑재해 주시면 됩니다. 오. 파일명은 소속학년도 소속학교 주요정책사업, 소속학년도 소속학교 교과교실제 운영계획서, 소속학년도 소속학교 자율학교 운영계획서, 소속학년도 소속학교 수준별 수업 운영계획서 등으로 파일을 탑재하시기 바랍니다. 예시대로 파일명 등록이 어려운 경우 학교 상황에 맞게 파일명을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육. 기타 교육운영 특색사업은 단위 학교별로 역점을 두어 자체 추진하는 특색사업 운영계획서를 필수로 탑재해 주셔야 하며 아침 삼십 분 독서시간 운영, 맞춤형 기초학력 향상 지도계획, 나찾기 실천장 쓰기, 칭찬 일기장 쓰기 등입니다. 파일 탑재하는 방법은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파일을 탑재해 주시면 됩니다. 칠. 파일명은 소속학년도 소속학교 독서교육 프로그램 운영계획서 등으로 파일을 탑재하시기 바랍니다. 예시대로 파일명 등록이 어려운 경우 학교 상황에 맞게 파일명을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탑재 가능한 파일 확장자는 다음 파일에 대해서만 탑재가 가능하며 파일 크기는 개별로 십 메가바이트까지 탑재가 가능합니다. 파일 탑재 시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성명, 전화번호, 주민번호, 주소 등 개인 식별이 가능한 정보는 반드시 삭제 후 탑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팔. 교육운영 특색사업 계획 자료가 정상적으로 등록이 되었다면 입력근거 자료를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한 후 입력근거명, 자료 경로 및 출처, 입력근거 첨부 파일 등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해당 항목의 입력근거 자료는 교과교실제 운영계획서, 자율학교 운영계획서, 수준별 수업 운영계획서, 기타 학교의 교육특색사업 운영계획서 등이 해당됩니다. 입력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는 필수 입력사항이며 입력근거 첨부 파일은 선택 입력사항입니다.
입력 근거 자료는 한 개당 한 개 이상의 첨부 파일 등록이 불가능하므로 한 개의 입력 근거 자료의 첨부 파일이 다중 파일일 경우 반드시 압축 파일 형태로 업로드해야 하며 첨부 파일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 업로드하지 않습니다. 다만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하지 않는 경우 자료 경로 및 출처에 입력한 입력 근거 자료에 대해 공시되는 삼 년 동안은 반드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 근거 자료 등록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입력 근거 항목 예시 버튼을 클릭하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 교육운영 특색사업 계획 자료와 입력 근거 자료 등록이 완료되었다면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임시저장 버튼은 자료를 등록하는 도중 잠시 자리를 비우거나 다른 업무로 인하여 등록을 완료하지 못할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임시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왼쪽 공시 항목명 앞에 임으로 보이며 기존에 입력된 자료는 임시로 저장이 되어 처음부터 다시 입력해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유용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임시저장 상태에서는 작성자 마감이 되지 않으므로 임시저장 후에는 반드시 저장 버튼을 클릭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십. 자료 등록에서 저장이 완료되었다면 제출 자료 확인 메뉴를 클릭하여 자료가 정상적으로 조회되는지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 근거 자료 관리 메뉴에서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한 입력 근거 자료가 정확하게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 자료 관리는 총괄 업무 담당자만 조회 및 수정이 가능하며 제출 자료 확인 메뉴는 작성자와 확인자, 총괄 업무 담당자가 아니더라도 로그인한 교사가 학교 정보 공시 권한이 부여되었다면 모든 항목에 대해 조회가 가능합니다. 팔. 작성자 마감을 하시기 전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 버튼을 클릭하여 파일 내 개인정보가 입력되어 있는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기능은 총괄 업무 담당자는 파일이 등록된 모든 항목에 대해 검증이 가능하며 작성자와 확인자는 지정된 항목 중 파일이 등록된 항목에 대해서만 검증이 가능합니다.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은 공시자료로 등록한 파일에 대해서만 검증하는 기능으로 입력 근거 첨부 파일에 대해서는 검증하지 않습니다. 조회 시 개인정보가 조회되는 경우 반드시 파일을 수정하고 다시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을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조회된 내용이 개인정보가 아닌 경우 해당 파일을 선택하고 예외 사유를 입력한 후 저장하면 예외 처리가 됩니다. 혹시라도 예외 처리가 잘못된 경우 다시 해당 파일을 선택하고 저장하면 예외 처리가 취소됩니다. 조회된 데이터가 없습니다라고 보이는 경우 개인정보가 검출되지 않은 것이므로 작성자 마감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구. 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되었다면 공시자료 마감, 제출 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이 라 교육운영 특색사업 계획 항목을 클릭 후 마감 버튼을 클릭하여 작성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성자 마감이 완료되면 작성자 마감 일시, 작성자 마감 여부가 확인됩니다. 이상으로 이 라 교육운영 특색사업 계획 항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